네, 안녕하세요. 소리나무의 김하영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드릴 기능은 Nord Stage 3 한대로 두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기능, 바로 Dual 키보드 기능입니다. 준비물은 Nord Stage 3, 그리고 미디 단자가 있는 마스터 건반, 그리고 이 미디 케이블입니다. 자세한 방법은 함께 설정해보며 살펴봅시다.
야노드.
먼저 이 Nord Stage 3랑 마스터 건반을 이 미디 케이블로 서로 연결해줘야 되는데요. 일단 먼저 마스터 건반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건반의 앞쪽을 보시면 보통 이렇게 in, out, through라고 적힌 3개의 미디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웃단에 미디 케이블 한쪽을 꽂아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케이블의 다른 한쪽은 Nord Stage 3에서도 동일하게 앞쪽을 보시면 이렇게 미디 단자가 있는데 여기서는 in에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면 마스터 건반은 아웃에, Nord Stage 3는 in에 꽂아주도록 합니다.
야노드.
연결을 마치시면 Nord Stage 3의 프로그램 섹션에서 Shift 플러스 미디 버튼을 눌러 미디 세팅창으로 가신 다음 페이지 버튼을 사용해 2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Dual 키보드 세팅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Dual 키보드 기능을 사용하실 때는 서로 연결된 악기 간의 채널을 동일하게 맞춰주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마스터 건반에서 누르는 신호를 이 Stage 3에서 잘 받기 위해서는 이 같은 채널에 입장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Nord Stage 3에서는 디스플레이 밑에 있는 4번 버튼을 눌러서 Dual 키보드로 이동하신 다음 knob를 돌려서 맞춰주시면 되고, 사용하시는 마스터 건반의 채널을 맞추는 방법은 각 회사의 제품마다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제품의 매뉴얼을 참고하셔서 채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채널 세팅이 마치면 노드의 프로그램 섹션에서 Shift 플러스 B 버튼을 눌러 Dual 키보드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시고, 이 Dual 키보드는 패널 B 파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패널 B에서 오르간 섹션을 ON시켜 주시면 세팅이 완료됩니다. 연결이 잘 되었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연결이 아주 잘 됐습니다. 이 Dual 키보드 세팅은 오르간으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고요. Shift 플러스 B 버튼을 꾹 누르시면 피아노나 synth로 변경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